자, 제가 키우는 수박입니다. 수박은 다비성 작물로서 거름과 물이 많이 필요한 작물이죠. 자, 거름을 최근에 줬는데 지금 수박이 막 이렇게 크게 달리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거름도 좀 주고, 네, 그러려고 지금 거름 구덩이를 조금 깊이 파가지고 이렇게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듬뿍 이렇게 파서 주는 이유는 거름이 유실되지 않도록 하기 위함입니다. 자, 그리고 수박은 제가 이렇게 아들줄기 세 개를 받아서 키우고 있는데 스물다섯 마디쯤에서 적심을 할 예정이고, 그리고 한 줄기에 수박을 두 덩어리씩 달아요. 두 덩어리, 두 덩어리. 그리고 나서 이렇게 적심을 답니다. 이게 수박이 그냥 냅두면은 끊임없이 달아서 양분 경쟁만 이루고 수박이 잘 자라지 않기 때문에 계속 나오잖아요. 계속. 네. 그래서 두 덩어리씩 딱 달아가지고 수박을 키우면은 어느 정도 크고 달달한 수박을 얻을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거름을 이렇게 충분히 안 해주면은 그 우선 맛도 없지만 크기도 네, 크지 않기 때문에 네, 그런 것들을 잘 고려해 가지고, 자, 스물다섯 마디면 어디냐. 와, 이거 계산을 해보면 상당히 긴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 열여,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스물다섯, 이 정도쯤인데, 와, 여기까지 왔네. 어휴, 여기까지 왔어. 야, 여기까지 왔네요. 근데 좀 달려있는 애들이 <laughs> 좀 아깝긴 하기 때문에 여, 여기서 자르겠습니다. 네. 자, 여기 자르고 이쪽도 계산을 안 하고 그냥 여기가 스물다섯 마디라고 생각하고 여기서 잘라 보겠습니다. 자, 뭐 이렇게 해가지고 어쨌든 두 개는 잘랐어요. 이미 이제 여기 수박이 달렸기 때문에, 여기도 수박이 지금 꽤 많이 맺혔기 때문에 나중에는 실한 놈만 하나 남겨놓고 나머지 것들은 다 한두 개만 두 개 정도 남기고 나머지는 잘라버리는 식으로 이렇게 하겠습니다. 자, 어쨌든 이렇게 스물다섯 마디 정도에 가서 적심을 하고 나서, 네, 그렇게 해서 키우시면은 네, 양분 경쟁도 크게 없고, 네, 한 줄기에 두, 두 개씩, 두 개씩 받아서 열매를 키우시면 되겠습니다. 네. 수박 아주 예전에는 제가 엄, 스물, 뭐, <laughs> 세 개에서 스물여섯 개를 이렇게 길러본 적이 있는데, 아, 막상 먹어보면은 수박이 맛이 없어요. 이게 많이 키우는 게 좋은 게 아닌 거, 아닌 거를 확실한 체험으로 느꼈습니다. 여러분들도 막 많이 키워가지고 막 많이 먹어야지 이런 생각보다는 적게 키우시더라도 좀 제대로 맛있는 수박을 먹는 게 더 좋다라는 생각을 저는 경험자로서 해봅니다. 네. 자, 수박이 이게 진딧물이 걸려가지고 엄청나게 이게 죽다 살아나는데, 어? 지금 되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 네. 쭉쭉 잘 자라고 있어요. 이제 앞으로 수박의 그 자라는 모습, 지금 제일 크게 지금 여기서 이렇게 자라고 있는데, 이제 또 계속 여기저기서 막 달리면서 지금 여기도 막 달리고 있어요. 제가 보니까 요쯤에서도 이렇게 적심을 좀 해주고, 네, 더 나아가지 못하도록. 이거 뭐 그냥 가만히 두면 한없이 나가요. 한없이. 네, 그래서 그렇게 잘라주시는 게 좋을 거라 생각합니다. 그래서 아들순 세 개 지금 받아가지고 키우고 있는데, 네, 또 여기서도 또 아들순이, 네, 또 나왔어요. 하, 야, 대박이야. 아니, 이게 손자순이네, 이거는. 자, 이 손자순은 그냥 잘라버리겠습니다. 왜냐면은 손자순이 저기 밑에서 알짱거리다 보면 뒤에 있는 애들이 자라지 못해. 여기도 마찬가지고. 네, 이런 손자순들은 중간중간 정리를 해주시는 게 훨씬 더 좋습니다. 네, 괜히 키워봐야 양분 경쟁만 심하게 생겨서, 네, 어렵게 되기 때문에 작물도 이게 영양이 중간에서 이제 빠져나가는 게 엄청나게 많이 생기는 거죠. 그런 것도, 네, 그런 걸 잘 보고 체크해 줄 수 있는 게, 여기도 보면 손자순 있죠. 그러니까 이런 데서 막 맺히고 있는데 막 중간에서 막 그 영양들이 막 새버리면은 정상적으로 안 자라죠. 그죠? 자랄 수가 없지. 네, 이런 거 넝, 넝쿨순도 좀 잘라주시고, 여기도 수박, 뭐 요, 여기도 수박. 네, 근데 어디서 똘똘한 놈이 생길지는 저도 몰라요. 네, 자, 여기도 여기도 가만 보면 여기 있어요. 여기 넝쿨순이, 저 손자순이, 이런 게 필요 없다 이거죠. 자, 여기도 잘라주시고, 하여간 이게 손자손이 생기는 것들을 이렇게 차단해 주시는 거에 수박에서는 아주 중요한 행위라고 생각합니다. 여기도. 근데 이걸 다 키웠다간 수박이 제대로 자라지 않기 때문에 저는 이런 걸 다 잘라줍니다. 잘라주고 이렇게, 이게 좀 아깝긴 하지만 여기 수박이 아까 보니까 달려있는데 조그만 애가, 네, 이렇게 수박이 이렇게 맺혀 있는 건데, 근데 대를 위해서 서로 희생하듯이 그렇게 하셔야 됩니다. 여기도 보면 이렇게 여기 잘라주시면 여기서 맺히고 있잖아요. 요걸 키워야죠 뭐. 네. 자, 이쪽에서 한번 자라고 있는 수박의 모습을 보겠습니다. 아주 크고 좋죠. 요것도 잘라주고 이렇게 손자손. 사실 이제 얘는 이제 확실하게 확정되긴 확정적으로 이제 자라는 애기 때문에, 예, 여기도 적심을 하겠습니다. 네, 여긴 잘랐고, 자, 이렇게 해서 이 주변도 좀 통풍 방해되는 풀들 좀 잘라주고, 네, 하여간 이게 가만히 내두면은 어마어마하게 이게, 이게 번져나가기 때문에 주변을 이렇게 좀 정리해 주는 게 필요합니다. 네. 자, 여기도 이게, 이게 뭐냐, 여기, 요, 요런 게 이제 다 손자손이 엄청나게 많이 뻗어나가요. 진짜 정리 안 해주면은. 네, 그래서 이렇게 최소한의 것에만 투자할 수 있도록, 얘도 키우고 쟤도 키우면 여기도 또 자라고 있잖아요. 절대로 좋은 게 아닙니다. 나중에 뭐 관상용 수박을 키우실 거면 그렇게 상관없는데, 먹는 수박으로 이렇게 키우실 것 같으면은 그렇게 선택을 잘 해주셔야 됩니다. 자, 요거, 요거는 이제 요것도 손자순이긴 한데 좀 왠지 모르게 좀, 네, 아, 저는 요것도 잘라겠습니다.
자, 이거 잘라서 아웃. 네. 처음부터 자르면 좋긴 좋은데 뭐 처음에는 이제 애들이 비실비실 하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좀 어느 정도 세력이 좀 왕성하게 된 후에 뭐든지 잘라주는 게 좋은 것 같아요. 미리미리 하다가 작물도 네, 별로 안 좋고, 네, 그렇습니다. 좀 세력이 좀 어느 정도 확보가 된 후에 하시는 게 제일 좋은, 좋은 것 같습니다. 자, 지금 수박밭 근처에 풀들을 이렇게 또 정리를 해주고 있습니다. 이게 통풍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전지가 하나로 뭐 하는 거야. <laughs> 자, 이렇게. 어휴. 자, 소리 좋죠? 사각사각 이게 잘리는 소리. 아휴, 밑둥부터 잘라야지 뭐. 자, 지금은 이게 저렇게 나중에 나무처럼 딱딱해지면 잘리지도 않아요. 손도 아프고. 자, 이렇게 해가지고 자, 아, 아주 환해졌네, 이 주변이. 자, 수박이 하나가 있, 있으므로 또 여기 팔레트 이쪽으로 이제 유인을 할 수 있는, 이제 의지할 수 있는 이런 장소가 생겼습니다. 팔레트 때문에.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수박을 아, 관리하고 또 유인하고 또 이제 열매를 한 줄기에 두 개씩 달리게 한다라는 거를 오늘 이렇게 설명을 해주고 또 보여드렸습니다. 자, 중간중간에 이제 보면은 이렇게 여기도 넝쿨손 이렇게 많은데, 아유, 이런 거 뭐 다 신경 써서 저, 정리해주면 좋긴 좋아요. 근데 이제 뭐 귀찮으신 분들은 그냥 뭐 방임해서 키우시고, 저 같은 경우에 어쨌든 중간에 손자순 이런 애들은 다 잘라주는 쪽이기 때문에 다 잘라주세요. 솔직히 그것 때문에 뭐 수박이 데미지가 생기고 이런 거 전혀 없습니다. 이것도 손자순이거든요. 이거 다 잘라주세요. 여기서 뭐 열매를 맺힐 것도 아닌데 뭐 상식적으로 생각하면 잘라주는 게 훨씬 더 이득입니다. 예.
자, 이렇게 해서 수박이 지금 두 군데서 나오고 있어요. 어휴, 여기도 수박이 있는데 얘는 조금 더 세력을 확보한 후에 이렇게 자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도 막 이렇게 나오고 있는데, 근데 손자손, 손자줄기들이 아주 그냥 오이나 수박이나 이런 다비성 작물들은 엄청나게 손자수들이 생겨요. 여기 지금 수박 생기고 있네요. 자, 이렇게 해가지고 아주 실하고 건강한 수박에 또 어떤 수박을 위한 가지치기, 순치기, 그 다음에 적당하게 적심 스물다섯 마디에서 아들순 이렇게 해주고 수박 가지 하나에서 두 개씩 단다. 그리고 거름을 수시로 저는 이렇게 이제 해주기로 했어요. 예, 어, 며칠 전에 또 해주고 또 해주고. 예, 거름을 지금 잘해야지 지금이 적기입니다. 예, 그래서 거름발로 더 거름발을 세워야 돼요. 자, 어쨌든 아주 그냥 수박이 기대가 됩니다. 자, 이쪽 수박은 아직은 좀 약한 느낌이 있지만 그래도 계속 올라가면서 지금 세력이 막 자라고 있어요, 지금. 네, 오히려 아주 보기가 좋죠. 위로 잘 이렇게 올려, 올려가지고 지금 키우고 있으니까 참외도 그렇고. 보기만 좋으면 안 돼요. 이거 뭐 관상용도 아니고. <laughs> 네, 먹을 수 있는 이 꽃이 떨어진 거 보니까 이거는 글렀어요. 네, 그래서 이제 딱 보셔가지고 애, 애시당초 아닌 거는 빨리, 예, 저거 하시고 확실한 것만 키우셔가지고 열매 많이 좀 따고 드시는 여러분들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수박 관련된 영상, 네, 설명, 이해를 하는 부분을 영상을 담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